단기 보유자 에스오피알이 일 미만으로 떨어지는 시기, 많은 단기 보유자들이 손절을 하고 있는 시기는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 장기 투자자들은 매수를 하기 되게 좋은 시기다. 지금이 어떻게 보면 그 시기에 좀 가깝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게 항상 이렇게 맞냐? 그건 또 아닙니다. 왜냐면 네, 안녕하세요. 이장우의 머니플랜입니다. 네, 주말 잘 보내셨나요? 네, 최근에 한 비트코인이 한 십이만 육천 불 정도 갔다가 좀 많이 하락을 했죠. 그래서 한 십만 불 초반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요. 또 지난주에는 큰 폭락 알트코인들, 또 많은 청산들 있어서 좀 어두운 또 시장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저희가 좀 콘텐츠를 준비하면서 아, 지금 시황에 좀 어떻게 우리가 이 시장 관점을 보고 어떤 투자의 마음을 좀 가지면 좋을까, 이런 관점에 좀 준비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여러 데이터들을 어, 다시 한번 좀 리뷰를 해보고 분석을 해보고 어떤 내용을 조금 딱 구중 집어서 알려드리면 좋을까라고 하다가 최근에 좀 보였던 지표가 단기 보유자들이요. 음, 단기 보유자들이 뭔가요? 새롭게 진입한 사람들이죠. 우리가 표현은 개미들일 수도 있고요. 장기 보유자의 반대 표현이긴 하잖아요. 코인을 투자한 지 얼마 안 된 그런 코인들. 이 단기 보유자들이 손절 중이라면, 그러니까 손해를 보면서 판매하고 있다면, 요런 시장이라면 지금이 딱 그런 시장이거든요. 요 얘기를 꺼낸 이유가 이건 시장의 어떤 모습을 말하는 걸까라는 거예요. 어떤 모습을 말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기 보유자들이 막 손절하고 있으면 그때는 막 매수를 해야 되는 타이밍일까요? 아니면 같이 팔아야 되는 타이밍일까요? 진입을 하면 안 되는 타이밍일까요? 아니면은 아쉬워하고 그냥 걱정을 해주면 되는 타이밍일까요? 어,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주제로만 조금 길게 다루면서 지금 어떻게 좀 하면 좋을지. 그러면 첫 번째, 단기 보유자들이 손절을 하고 있다. 손실매도. 단기 보유자들이 익절을 하고 있다. 수익을 내면서 판매하고 있다. 요걸 일단은 알 수 있어야 그 다음 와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우리가 분석을 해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것을 알 수 있는 지표가 있어요. 이 알 수 있는 지표가 뭐냐? 저희 채널에서 많이 다뤘던 지표이긴 합니다. 단기 보유자 에스오피알이라고 하는 지표입니다. 제가 아까 맨 처음에 질문을 던졌는데요. 그 단기 보유자들이 손절 중이라면 이게 어떤 시장을 의미하냐, 그 답을 먼저 기다리신 분이 있을 텐데 그때그때 다릅니다. 그때그때. 음, 이 시장이 강세장일 때와 이 시장이 약세장일 때 이 단기 보유자들이 손절하고 있는 구간이 주는 의미가 좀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거를 알기 위한 지표가 여기 단기 보유자 에스오피알이라고 하는 지표인데요. on-chain 데이터입니다. 저희 채널에서 on-chain 데이터 많이 다뤘잖아요. on-chain 데이터가 여러분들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어마어마하게. 아주 쉽게는 비트코인이 거래소에 얼만큼 들어갔냐, 얼만큼 나왔냐부터 해가지고 다양한 on-chain 데이터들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시장을 진단을 하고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지를 좀 판단할 수 있고요. on-chain 데이터는 이게 투자 시점뿐만이 아니라 자금 흐름 추적들, 범죄 자금이나 이 추적들에도 굉장히 능합니다.
이거는 일반 우리 금융상품에는 존재하지 않는 데이터이고요. 블록체인 위에 기록된 데이터를 말하거든요. 조금 어려워지니까 <laughs> 네, 블록체인 위에 기록된 데이터를 우리가 on-chain 데이터라고 그러고요. 그러면 눈치가 있으신 분들은 블록체인 위에 기록되지 않은 데이터들, 흔히 말하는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데이터들, 요거를 우리가 off-chain 데이터라고 부릅니다. 반대로 그렇게 그냥 상식으로, 이 crypto 상식으로 이해하고 계시면 됩니다. 이 에스오피알이라고 하는 것도 비트코인 이 블록체인 위에 올라가 있는 데이터, 올라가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비트코인이 거래된 데이터들을 가지고 분석하는 것 중에서 이 데이터가 의미하는 거는 단기 보유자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비트코인을 한 시간부터 백오십오 일까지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을 말하는 겁니다. 짧게 보유하고 있는 육 개월 정도죠. 그 에스오피알은 on-chain 상에서 비트코인의 수익 또는 손실 상태를 말하는데요. 쉽게 결론만 딱 얘기를 하면 이 에스오피알이 일 이상이면 이 보유자들이 익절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익절. 수익을 내면서 판매하고 있다. 이 에스오피알이 일 미만이면요, 보유자들이 손해를 보면서 판매하고 있다, 이겁니다. 근데 여기서 앞에 단기 보유자가 붙잖아요. 그러면 코인을 이제 최근에 막 보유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이제 수익을 보면서 판매하고 있다, 손해를 보면서 판매하고 있다. 그래서 요 데이터는 저는 보통 크립토퀀트라고 하는 그 한국에 있는 이제 멋진 팀이 만든 이제 on-chain 데이터 분석 서비스인데요. 그 사이트를 통해서 주로 데이터를 확인합니다. 음. 그러면 지금의 상태는 어떠냐? 자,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요. 제가 단기 보유자 에스오피알을 이렇게 파란색 선이에요, 가져왔어요. 그래서 옆에 왼쪽에 일이 있죠. 일. 일을 기준으로 일 위에 일 점 영이, 일 점 영사까지 가는 시기도 있고요. 일 미만으로 떨어져서 단기 보유자들이 막 손해보면서 파는 시기도 있습니다. 요 빨간색 동그라미 칠해놓은 부분이 뭔가요? 단기 보유 에스오피알들이 일 미만인 지점들입니다. 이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봐요. 왜 단기 보유자들이 막 손해보면서 팔까? 그만큼 그 시기에 안 좋은 악재들이 있어서 팔아야 된다. 어, 두려움, 공포가 생기는 거죠. 그런 식입니다. 또는 과열이 돼서 어떤 이슈가 생겨서 막 이제 매도가 물량 나오는 거죠. 안 좋은 뉴스들이 쏟아져 나오고. 그래서 요 시기들을 보면 뭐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가 있고요. 이십사 년 중반, 뭐 독일이 비트코인 보유한 거를 시장 매도한다. 그리고 마운트콕스 우리 해킹당한 거래소 있잖아요. 그 이제 물량들이 이제 채권자들한테 이제 다 돌아간다. 그런 이슈들이 있어서 사, 오 개월 정도 조정받았던 시기이긴 합니다. 그런 뉴스들을 본 단기 보유자들이 어, 야, 비트코인 이거 매도 물량 많이 나오는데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이제 두려움을 가질 시기인 거죠. 아, 그게 이제 작년 하반기는요. 작년 칠월, 팔월.
작년 일월 요때, 요때도 있었고요. 일월은 트럼프 취임하고 나서 직후에 좀 하락을 했던 것 같고, 그리고 올해 사월 달 요때도 마이너스. 이렇게 쭉 보여집니다. 근데 요거 한번 딱 이렇게 딱 떨어져서 보면 이 단기 보유자들이 손절을 많이 한 이후에는 가격들이 굉장히 많이 오른 것들을 볼 수 있어요. 이십삼 년도 칠, 팔월 이후도 많이 올랐고요. 작년 일월 이후에도 삼, 사월 달에 많이 올랐죠. 어, 비트코인 이때 일억 넘어가고 막 그랬습니다. 그래서 요때는 이제 파란색 그래프 위로 피크를 쳤잖아요. 요때는 다 익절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수익을 보고 다 팔고 있다는 얘기죠. 이 수익을 보고 파는 이 위로 높게 치솟아 오른 그 다음은 반대로 좀 가격이 굉장히 조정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조정. 그래서 그 작년에 한 육 개월 정도 조정받았고요. 여기 보면은 작년 중반 지나고 이제 트럼프 대통령 되면서 또 급등. 그리고 올해 이제 삼, 사월 지나고 또 급등. 요 뒤에 다 급등한 것들이 화살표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것만 보면은 이제 어, 단기 보유 에스피알이 단기 보유자들이 손절하고 있으면 그 뒤는 그냥 계속 오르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강세장일 때입니다. 제가 아까 그랬죠. 그때그때 좀 다르다. 비트코인이 기본적으로 강세장일 때 있잖아요. 지금 여기 보이는 시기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강세장인 과정에서 이 단기 보유자들이 손절을 한 시기 이후에는 이제 이 단기 과열을 오히려 해소를 시키고요. 이후에 추가 상승 압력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왜 지금 이걸 또 보여드리냐? 지금 시기입니다. 오늘 다시 가격이 좀 오르고 있는데 뭐 살짝 올랐다가 다시 조정받을 수도 있고 요 상승이 좀 이어질 수도 있는데요. 요 자료를 이제 제가 주말에 준비를 했었는데 이 단기 보유자 에스오피알이 다시 일 미만으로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요 관련해서 저희 채널에서 그동안 얘기할 때도 이 단기 보유자 에스오피알이 일 미만으로 떨어지는 시기, 많은 단기 보유자들이 손절을 하고 있는 시기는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 장기 투자자들은 매수를 하기 되게 좋은 시기다. 지금이 어떻게 보면 그 시기에 좀 가깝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게 항상 이렇게 맞냐? 그건 또 아닙니다. 왜냐하면 다시 데이터를 갖고 와볼게요. 이천이십이 년도 그래프입니다. 약세장이죠. 이천이십이 년도는 연초부터 연말까지 거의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하락했던 시기입니다. 하락장이라고 부르죠. 이 하락장일 때는요, 여기 보시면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 삼월 달이 동그라미 쳐져 있죠. 다 손절을 하고 있는데요. 그 뒤에 오월 달, 유월 달에 가격도 이제 폭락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구월 달, 시월 달 이 손절 구간에 포함되는데 일 미만, 그리고 십일월 달에 또 가격도 폭락해버립니다. 물론 요걸 요 관점이 아니라 이벤트적인 관점으로 본다면 이천이십이 년 오월 달에는 루나 사태가 있었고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달에는 에프티엑스 파산이라는 사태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어떤 이 가격이라는 게 하나의 사건이 하나의 행동으로 다 해석이 되지는 않거든요.
이 단기 보유자들이 손절을 보고 있는 시기가 루나 사태와 에프티엑스 사태에 영향을 미쳤을 수도 있죠. 어, 핵심적인 이유는 아니지만 적어도 이천이십이 년만 보면 이 하락장에서 단기 보유자들이 손절하고 있는 구간 이후에는 가격이 폭락을 하는 경우가 더 많았다라는 것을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이 년 한 해만 본다면 좀 우연일 수도 있잖아요. 이천십팔 년도도 약세장이잖아요. 이천십팔 년도 자료를 보면 이천십팔 년도도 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 한 해 그해 끝날 때까지 칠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던 시기입니다. 팔십 퍼센트까지 많이는. 이때도 보면 일월 달에 폭락, 그리고 한 후에 단기 보유자들이 다 손절 보고 있죠. 그러니까 손절을 본다는 얘기는 한 번 가격이 하락했다는 얘기입니다. 손절하고 있고 그 다음에 가격 떨어지고, 그 다음에 사월 달에 또 손절 구간이 있고, 그리고 오월, 유월 달에 또 폭락, 그리고 팔월 달에 손절 구간에 있고 십일월 달에 또 폭락. 그러니까 요걸 좀 정리를 해보면 이 약세장에서요, 단기 보유자들의 손실 매도 구간은 이후에 시장의 추가 하락을 하는 압력을 더 강화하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이 단기 보유자 에스오피알을 볼 때 정리하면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이 강세장이냐 지금이 약세장 전환이냐, 그거에 대한 판단은 좀 먼저 필요하다. 그래서 강세장일 때는 단기 보유자들이 손절하고 있는 요 구간은 과열이 해소되는 구간이라서 진입하기 되게 좋은 시기이고요. 만약에 지금이 하락장으로 판단됐다면 이 단기 보유자들이 손절하고 있는 구간은 이후에 추가 하락을 만들어낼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오히려 진입을 조금 더 보수적으로 할 필요는 있죠. 어, 그렇게 차이를 보시면 됩니다. 그래, 지금이 그러면 단기 보유자들이 손절하고 있는 구간 일 미만이고, 그럼 지금 사도 되는지 안 사도 되는지를 판별하는 것은 지금이 강세장인지 강세장이 끝났는지를 판단해야 되는데, 강세장이 시작했는지 끝났는지를 어떻게 판단하냐, 이런 궁금증이 또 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은 강세장과 약세장을 좀 어떻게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는지를 보는 데이터를 볼 텐데요. 요건 제가 많이 뭘 못 달아놨네요, 설명을. 우리가 많이 보던 엠브이알비 지표를 가지고 대략적으로 판단할 수 있고, 강세장, 약세장은 이 on-chain 데이터 하나만 가지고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히려 이 강세장, 약세장은 이 암호화폐 시장, 이 crypto 시장의 그것과 똑같기 때문에 결국 crypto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이제 글로벌한 매크로한 환경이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의 금리부터 출발을 하는 거죠. 미국의 금리가 더 인하될 거냐, 더 올라가서 시장에 돈을 좀 더 빨아들이는 긴축 환경이 될 거냐, 그거까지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그 두 가지를 같이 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시장 내에서의 과열과 그다음 매크로 환경을 보는 게 좋은데, 여기서는 지금 이제 매크로 환경을 다루진 않았지만 우리가 지금부터 내년까지는 이 매크로 환경의 관점으로만 봤을 때는 금리를 단계적으로 인하를 하는 환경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첫 번째.
왜냐하면 금리가 올라가는 환경에서는 어떻게든 특히 위험자산 같은 경우는 가격이 같이 동반해서 올라가기가 쉽지를 않은 면이 있어요. 그래서 금리가 올라갔던 대표적인 해가 이천십팔 년도와 이천이십이 년도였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는 거는 이 crypto 시장 내에서 엠브이알비 지표를 가지고 과열의 수준을 지금 보는 건데 지금은 이 점 영 정도 됩니다. 그리고 지난 주말에 좀 하락해서 일 점 구팔구구 정도 되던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 빨간색 범위, 이게 삼 점 칠이거든요. 밑에 녹색 범위가 일 미만이에요. 요 빨간색 범위에 엠브이알비 데이터가 있으면 굉장히 과열이 됐다. 그리고 여기 녹색 범위에 엠브이알비 지표가 있으면 일 미만이잖아요. 굉장히 지금 바닥이라서 진입하기 좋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중간이죠. 중간인데 매크로 환경은 금리가 인하될, 시장의 통화량이 더 많이 공급될 환경이니까 그 두 가지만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제 생각은 내년까지도 이 강세장이 좀 이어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현재까지는. 그리고 지금의 요것을 조금 더 뒷받침해 줄 수 있는 또 하나의 데이터는 이제 금 가격인데요. 금. 요즘 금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금 가격이 연일 최고치를 계속 경신을 하고 있습니다. 금, 비트코인을 뭐라 불러요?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이라고 부르잖아요. 근데 금과 비트코인은 가격이 같이 갑니까? 아니요. 똑같이 가지 않습니다. 그때그때 좀 다르긴 한데요. 근데 과거에 우리가 금 가격의 패턴과 비트코인 가격 흐름을 보면 약간의 공통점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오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이 주목받는 이유는요, 여러분. 아주 핵심만, 결론만 딱 집어보면 지금의 시대적 환경 때문입니다. 지금의 시대적 환경은 각자 도생의 시대입니다. 각자 도생의 시대. 어, 스스로 자자에 도모할 도, 그다음에 날생이니까요. 각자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을 도모해야 된다. 이런 환경입니다. 그게 국가 간의 그런 환경을 접어들었죠. 과거의 지금 세계화 시대와는 반대, 각자 도생의 시대, 탈세계화 시대. 이런 각자 도생의 시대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자산들이 있습니다. 전통적인 자산 중에는 금입니다. 금. 그다음에 디지털 환경에서는 비트코인과 뭐 이더리움과 같은, 이더리움은 중립적 인프라를 좀 제공하고요. 비트코인은 중립적인 돈이긴 합니다. 자, 중립적이라고 하니까 좀 생경한 단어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 중립적 자산이란 건 뭐냐면 특정 국가나 기업이나 기관의 신뢰나 법적 약속에 의존하지 않고도 누구도 임의로 통제하거나 검열할 수 없는 자산. 왜냐하면 이 각자 도생의 시대라고 하는 것을 다르게 표현을 하면 국가 간의 신뢰가 없어지는, 국가 간의 신뢰가 담보를 할 수 없는 그런 환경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과거 세계화 시대 때와는 다르게 좀 중요해지는 자산들이 이런 자산들이라는 겁니다. 그럼 기존 세계화 시대 때는 어떤 자산들이 중요했냐? 채권, 어, 미 국채 되게 중요했고, 채권 중에서는 미 국채죠. 그 다음에 뭐 에스앤피 오백 같은 주식. 이제 경제가 많이 세계화 때는 이제 교역이 많아지고 완전한 자유무역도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기업들이 많이 성장을 하죠. 그런 거니까 이제 기업의 주식들도 되게 좋은 자산이긴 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의 시기에는 이런 자산들도 중요해지고, 실제로 중국과 러시아나 주요 국가들은 이제 금의 보유량을 아주 빠르게 늘리고 있습니다. 그 대신 본인들이 갖고 있는 돈으로 외환 보유고에서 계속 비중이 줄어드는 자산이 있는데, 그게 미국의 국채와 같은 자산이고, 점점 더 늘어나는 자산은 금과 같은 자산이고, 이런 자산들이 주목받는 이유는 지금이 각자 도생의 시대이기 때문이다. 그렇게 하다 보니 여기 밑에 보시면 녹색, 녹색 차트가 금 가격입니다. 금 가격이, 어, 계속 올라서 최고치를 넘고 또 조정받는다 했는데 또 넘고, 어, 조정받는데 또 넘고 계속 금이 굉장히 가파르게 오르는 환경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금 가격이랑 비트코인 가격이랑 그냥 차트 봤을 때는 크게 뭐 같이 가는 것 같지도 않고, 그렇다고 반대로 가는 것 같지도 않고 그런 느낌인데요. 여기 어떤 흐름에 좀 패턴들이 있을까요? 음, 제가 한번 여기 표에 그려봤습니다. 어, 이천십일 년도에 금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여기는 지금 이천십일 년도 금가격까지 없는데요. 이천십일 년도에 금가격이 많이 올랐던 이유는 유럽의 아마 금융위기, 유럽 부채 위기 이런 것들이 있으면서 이제 금은요, risk on 자산이에요. Risk on 자산은 뭐냐면 리스크가 갑자기 생길 때, 그러니까 시장에 경제 위기들이 생기려고 할 때 주목받는 자산이긴 합니다. 우리가 그래서 안전자산이라고도 부르죠. 그런 게 있어서 많이 올랐고, 어? 그때 오른 뒤에 이천십삼 년도에 비트코인 가격이 폭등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검정색이고요. 금 가격이 지금 녹색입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금 가격이 좀 많이 올랐던 또 해이기도 합니다. 이때는 왜 올랐냐? 어, 영국의 아마 브렉시트부터 해서 또 금융위기, 어, 경제 위기에 대한 시그널이 시장에 있었고, 또 금이 그래서 또 안전자산으로 주목받았던 시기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 일 년 뒤에 또 비트코인 가격이 우리가 이천십칠 년 비트코인 가격이 일 년 만에 스무 배가 올랐던, 어, 연초에 백만 원 하던 비트코인이 연말에 이천만 원 갔던 그 시기입니다. 비트코인 많이 올랐죠, 일 년 뒤에. 이천 년도에 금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이천 년, 십구 년 말부터 이천 년 중반까지. 왜 올랐을까요? 이때는 팬데믹, 코로나십구가 있었죠. 코로나 위기. 어, 코로나가 이제 갑자기 이제 생기면서 무역이 올스톱 되는 환경들, 경제 위기, 경제 위기가 많이 우려됐기 때문에 양적 완화를 통해서 시장에 돈을 엄청 많이 풀었잖아요. 그런 환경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비트코인도 이천이십 년도 하반기 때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약간 시차를 두고 금이 먼저 오르고 비트코인 오르고 금이 먼저 오르고 비트코인 오르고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최근에 많이 오르진 않았는데요. 어, 지금 금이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어, 과거 패턴과 유사하게 간다면 비트코인이 이어서 올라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왜 그러면 금과 비트코인이 시차를 두고 비슷한 흐름으로 갈까? 어, 물론 이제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이라고 불리는 이제 금과 같은 희소성과 성격을 가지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금은 이 risk on 자산이라서 리스크가 경제 위기와 같은 이제 코로나십구와 같은 위기가 있을 때 금이 가장 먼저 주목받고 하고요. 오히려 그런 위기가 있을 때 비트코인은 초반에는 가격이 빠지는 경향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유동성이 굉장히 큰 자산이다 보니까 오히려 그런 경제 위기의 징후들이 있을 때 비트코인을 팔았던 시기가 과거에 되게 많았어요. 그리고 그 시기가 좀 지나고 나서는 다시 비트코인도 이제 디지털 금으로서의 어떤 안전자산의 성격들을 시장에서 인정하면서 가격이 빠르게 또 회복하는 모습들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런 것이 어, 우리가 비트코인과 또 금 가격의 또 연결선상에서 좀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이제 이렇게 오랜만에 또 on-chain 데이터를 가지고 또 시장 분석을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최근에 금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 금 가격이 많이 올라서 집에 있는 이제 금붙이들 보면서 기분 좋고 좋아라 하는 것에서 그치지 말고 이거 자체가 이제 비트코인의 어떤 가격과도 연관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또 비트코인도 투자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도 하니까요. 그런 관점에서 좀 더 봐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어, 또 오랜만에 시장 좀 다뤄봤고요. 이런 것들을 조금 여러분들이 머리 넣어두시고 또 장기 투자 플랜을 세운다면 아마 더 많은 비트코인을 모으고 은퇴 시기도 더 빨리 할 수 있고 할 것 같습니다. 네, 비트코인 머니 플랜은요, 여러분, 비트코인을 장기 투자 전략을 같이 세워서 함께 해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의 노후 준비 또는 은퇴 설계를 함께 같이 해나갈 수 있는 채널이고 그런 컨텐츠들을 많이 많이 올려드릴 거거든요. 저도 은퇴 준비를 열심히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와 그렇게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도 <laughs> 눌러주시고 궁금한 부분들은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더 좋은 컨텐츠를 잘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